그리고 세 번째, 업종 변경 금지 조항입니다. 처음에는 분명히 뭐 해외 패션 브랜드라고 했어요. 근데 한 3개월 뒤에 갔는데 갑자기 뭐 땡땡 분식집이 돼 있는 거예요. 얼마나 황당합니까? 진짜 황당하잖아. 아니면 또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업종 변경하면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비용을 좀 같이 부담하시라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게 뭐 음식점이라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음식점 같은 경우 뭐 배관이라든지 덕트, 뭐 환기 설비, 뭐 전기 용량, 뭐 소방, 그리고 또 뭐 냄새가 나서 뭐 주변에 민원이나 이런 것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내용으로 인해 임대인이 이런 리스크를 같이 부담한다는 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문구를 꼭 넣으시면 좋아요. 첫 번째, 업종을 고정하는 겁니다. 임차인은 계약서에 명시된 업종에 한하여 사용하며 임대인의 사전 서면 동의 없이 업종을 변경할 수 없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변경을 하게 됐을 때 누가 비용을 부담할 거냐 이런 것도 추가하시는 거죠. 업종 변경 시 필요한 모든 인허가 절차 및 시설 설치, 그러니까 뭐 구조에 대한 거라든지 뭐 소방, 전기 배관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을 전액 임차인 부담으로 한다는 거죠. 또한 인허가 불허, 그러니까 허가 나지 않았을 시 또는 기준 미달로 인해 발생하는 손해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책임지지 않는다. 이렇게 넣으시면 좋습니다. 이 두 문장만으로도 임대인의 리스크를 상당히 줄여줄 거예요.